안녕하세요. 오늘은 해경 승지시험 문제, 문제 보겠습니다. 피의자나 피의자 아닌 자가 진술하는 것을 영상 녹화하기 위해서는 진술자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우리 피의자 아닌 자는 동의를 받지만 피의자는 고지만 해주면 되죠. 틀린 거고. 피의자의 진술에 대한 영상 녹화가 완료된 이후에 피의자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때는 그 이의의 진술을 별도로 녹화하여 첨부해야 된다. 우리 이의 제기했을 때는 별도로 녹화할 필요 없죠. 그냥 이의를 제기했다는 그 부분을 어, 서면으로 첨부만 하면 돼요. 그래서 별도로 녹화해 첨부한다. 틀린 거고. 피의자의 진술을 영상 녹화할 수 있다. 이 경우 미리 영상 녹화 사실 알려줘야 되고, 조사의 개시부터 종료까지의 전 과정 및 객관적 상황을 정상 녹화해야 된다. 맞죠? 전 과정 녹화되는 거고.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 피해자 진술을 영상 녹화하는 경우에 피해자 법정 대리인이 거부하더라도 영상 녹화를 해야 한다. 다만 피해자가 친권자 중 일방인 경우는 그러지 않다. 그러는데, 우리 성범죄 피해자, 짱구죠, 짱구. <clears throat> 장애가 있거나 십구 세 미만인 경우 녹화해야 한다죠. 하야 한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녹화를 해야 되는데, 다만 녹화를 해야 한다지만 이게 좀 피해자이기 때문에, 피해자는 아까도 봤지만 어, 영상 녹화는 피해자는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따라서 동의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거부하면 못합니다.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거부하더라도 녹화해야 된다, 이거 틀린 거고요. 다만 거부하면 못하지만 요 뒤에 이 친권자가, 친권자가 범인이라면, 그래서 뭐 친권자가 청소년 성범죄니까 자기 자식을 했다거나 이럴 때 친권자가 성범죄라면 이걸 거부하겠죠. 그래서 친권자가 이렇게 가해자일 때는 또 그렇지 않다. 이렇게 돼 있어요. 조문 체계가. 근데 지금 여기를 바꿔낸 겁니다. 그래서 찍어야 되고, 친권자나 피해자가, 법정대리나 피해자가 거부할 때는 녹화 못 하고요. 다만 이 친권자가 가해자일 때는 거부해도, 친권자가 거부해도 녹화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거부하도록 녹화해야 된다고 친 거고요. 그래서 일 번에 피의자는 동의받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영상 녹화에서 이의를 제기하면 별도로 녹화, 따로 녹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의를 기재한 서면을 첨부하면 되는 것이고, 삼 번 녹화할 수 있고 전과정 다 녹화해야 되는 건 맞고, 그 다음에 성범죄 피해자는 영상 녹화가 의무로 돼 있지만 법정 대리인이 거부하면 못하도록 돼 있다는 거, 그거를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맞는 것은 삼 번입니다. 그렇습니다.